신 하야리가미 투 이건데 약간 무서울 수도 있어가지고 조금 주의하면서 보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하야리가미 업로드 금지를 확인해보라고? 아, 업로드하면 안 돼? 아, 오랜만에 진짜 마음에 드는 게임 하나 찾았는데. 아니요, 아니요, 지우진 않고. 아니, 이거 내가 인트라게임즈에서 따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바로 전화해볼게. 음, 걱정하지 마세요. 전화해볼게. 일단은 오늘 요리와 제목, 미인계, 라이어즈 아트. 미인계라고 해가지고 미인계라고 한 다음에 이걸로 뭔가 유도신문 해볼까? 뭐야? 나는 천천히 정장의 가슴 부분을 벌렸다. 수, 순간 세나군의 핸들 조작이 크게 흔들렸다. 너, 너 임마 뭐, 뭐 하는 거야? 뭐냐니, 특기를 보여달라니깐 보여주고 있잖아. 어때? 이제 내가 특기가 있다는 걸 알겠어? 그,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할 때가! 어, 뭐야? 잊고 있었다. 운전 중인 운전자가 당황할 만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멀어지는 의식 속에서 그 일을 후회했지만 때는 이미 늦어 내 생명의 등불은 꺼지려 하고 있었다. 뭐야?
사랑한다면 오직 운전만 하세요. 공익광고협의회.
문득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위험하긴 해도 시험해볼 가치는 있다. 나는 세나군에게 사랑 고백을 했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사랑 고백 한번 해볼까? 세나군. 나는 세나군을 정면에서 바라보았다. 에? 왜 그래 갑자기 정색하고. 나 세나군을 좋아해. 뭐? 세나군의 얼굴이 재밌을 정도로 빨개졌다. 아, 더 듣고 싶지 않아! 세나군은 내 말을 가로막더니 소리를 지르며 어딘가로 뛰어가 버렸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고백했더니 상대가 도망쳐서 혼자 남는 게 이렇게 비참한 일일 줄이야. 난 너무도 비참한 마음에 더 수사를 할 기력도 잃고 말았다. 뭔 개소리야! 형사로서도 자신을 잃은 나는 후에 사직서를 제출했다. 말도 안 돼. 무슨 차였다고 무슨 그거 무슨 진짜로 차인 것도 아닌데. 어, 배고프다. 이게 그 유명한 케이짱인가? 나는 젓가락으로 양배추와 고기를 집어먹었다. 응? 이것은? 이 소스는 된장을 베이스로 마늘과 생강 등 향신료를 넣은 깊은 풍미를 더했다. 식욕을 당기는 냄새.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이 군침을 삼킬 것이다. 이 채소에서 나오는 단맛이 짠 소스와 어울려서 절묘한 컨트라스트를 자아내고 있다. <laughs> 브이제이 특공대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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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어머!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일어난 하루였다. 뜨겁게 물로 샤워하니 부정한 것이 떨어지고 몸이 정화되는 기분이 들었다. 이럴 때만 그냥 아주 그냥 채팅 빠르지. 여러분, 저 나와요? 나 나와요, 저? 어, 나도 무서워. 나도 무서워. 저 나와요? 그 방송 끊겼다 다시 켜진 거야? 어... 어, 히키코씨. 세 번째는 무서워하지 마. 정체불명이고요. 이렇게.
이제 게임하면서 책상 밑이 계속 신경 쓰임. 토시오 있을 듯.
난 아무렇지도 않았어. 난 몰라. 난 못 봤어. 둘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왠지? 일단 트렌치코트녀의 머리카락을 한번 내밀어 볼게요. 트렌치코트녀의 머리카락을 다나카 과장에게 내민다. 그 순간 다나카 과장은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다. 어째서일까? <laughs> 아니, 아, 만난 걸 얘기해야 되나 봐. 아니, 머리숱이 적은 나에게 이런 대량의 머리카락을 내밀다니. 그렇게 내 머리가 벗겨지길 원하나? 그만! 보고서도 안 써도 되니까 빨리 집에 가서 자게! 결국 다나카 과장은 머리카락에 대해 놀린 거라 믿은 채 강제로 이야기를 마쳤다.